사우디에서 첫 외국인 밴드 공연은 BTS였고 한국 드라마로 인해 여성들이 처음으로 운전할 권리도 생겼다고 하네요. P2E를 막는 순간 모든 것이 멈춰있다. 이제는 대세가 되고 있다. 절대 막지 마라. 황금알을 낳는 거울이다. 앞으로 일반 게임은 장래성이 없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기사 내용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에너지, 곡물 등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고 있는 가운데 주요 원자재 생산국들이 수출 횡재를 앞두고 있습니다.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의 경우 유가 상승으로 두 자릿수 흑자를 기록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등 최대 수혜국이 될 전망으로 보이는데요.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사우디에 막대한 자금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면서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주도하는 프로젝트에도 힘이 실릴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사우디는 탈석유화를 위한 계획에 자금을 총동원하고 있는 상황으로 특히 디지털 콘텐츠 산업 육성에 공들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렇듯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반사이익을 보고 있는 사우디는 석유 산업 말고도 미래를 위해 다른 산업 분야에서 한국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중인데요. 실제로 사우디는 자국 내 풍부해진 자금을 한국에 투자하며 엄청난 돈 폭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최근 전달드렸던 조 단위의 방산 수출에 이어 특히 운용하는 자금이 600조나 되는 사우디 국부펀드 PIF가 최근 한국 게임 산업에 엄청난 금액을 투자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사우디가 왜 이렇게 한국에 투자할 수밖에 없는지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유명을 달리한 넥슨의 김정주 창업주는 사실상 황무지나 다름없었던 국내에서 게임 산업의 싹을 틔운 인물입니다. 국내 게임 산업의 기틀을 다진 선구자로 평가받기에 부족함이 없는데요. 아무도 먼저 가보지 않은 길을 과감하게 도전하고 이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 용기와 도전 정신을 불어넣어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가 창업했던 당시 온라인 게임 시장은 모뎀을 이용해 전화선으로 연결하던 PC통신 시절이라 인터넷을 활용한 그래픽 기반 게임 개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넥슨이 개발해 출시한 바람의 나라라는 게임은 인터넷망을 이용한 것으로 국내에서는 그야말로 혁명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후 2000년대 들어 정부가 산업을 육성하면서 초고속 인터넷망이 깔렸는데 이때 다른 국내 게임사들은 인터넷 연결을 활용한 게임 개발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게임 불모지였던 한국이 현재 온라인 게임 성지가 된 데에 김정주 창업자가 국내 온라인 게임 업계 생태계 기반을 닦았기 때문인데요. 뿐만 아니라 넥슨과 비슷한 시기에 등장한 NC소프트도 한국 벤처 산업계의 1세대로서 온라인 게임을 개척하며 업계에 큰 자양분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그런데 한국 게임 산업계의 돌풍은 현재까지도 멈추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국 게임 로스트아크가 전 세계 게이머들을 사로잡으면서 대박 열풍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로스트아크 정식 출시 이후 세계 최대 PC게임 유통 서비스인 현재 가장 많이 플레이되고 있는 게임 1위에 등극하는 대기록을 세운 겁니다. 무려 동접자 132만 명을 돌파하며 역대 2위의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역대 최고 기록인 1위 또한 한국 크래프톤의 배틀그라운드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동시 접속자 325만 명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웠었는데요. 이렇게 넥슨, NC를 시작으로 한국 게임 산업은 발전을 거듭해오며 이제는 국내 시장을 넘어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는 최근 한국에 잇따라 돈 폭탄을 날리며 한국 게임 콘텐츠의 승부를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 게임 산업의 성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알아차린 것으로 탈석유화를 추진하고 있는 사우디가 콘텐츠 산업의 미래를 걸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최근 사우디 정부는 게임 등 디지털 콘텐츠 시장의 규모를 3배 이상 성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프로그램 이그나이트를 발표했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에는 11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3,500억 원이 초기 투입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사우디 국부펀드 PIF는 600조 원 규모의 기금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를 이끄는 빈 살만 왕세자가 게임 산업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초 PIF는 세비 게이밍 그룹을 출범시키며 전 세계 게임 산업을 주도하겠다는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막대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사우디는 한국을 주요 투자처로 지목하고 오일머니를 앞세워 공격적으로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 게임 산업의 성장성이 남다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국내 게임 시장 규모는 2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는 등 거침없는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넥슨의 던전앤파이터, 카트라이더와 같은 인기 IP는 e스포츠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는 상황이라 글로벌 확장성까지 기대할 수 있는데요. 또 한국 게임 업체들이 블록체인 기반 NFT, 메타버스 등의 분야에도 관심을 보이며 투자에 나서고 있다는 점도 사우디에게는 매력적인 투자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는 한국에 거금을 베팅했습니다. 오일머니를 앞세운 사우디 국부펀드 PIF가 넥슨과 NC의 주식을 대거 사들이며 대주주로 새롭게 떠오른 겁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사우디 PIF는 지난달 15일부터 최근까지 넥슨 지분 1.07%를 추가 매입해 지분율이 기존 6.03%에서 7.09%로 올랐습니다.
이로써 PIF는 넥슨의 4대 주주로 오르며 3대 주주인 일본 마스터트러스트 신탁은행과 지분율 차이는 1%포인트로 좁혀졌습니다. 현재까지 넥슨에 대한 PIF의 누적 투자 금액은 2조 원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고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PIF는 최근 NC소프트 주식도 56만여 주를 추가로 매입하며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PIF는 지난달에도 NC의 지분 6.69%를 취득했다고 공시했었습니다. 이에 따라 PIF의 NC소프트 지분율은 9.26%로 증가하며 김택진 대표에 이어 2대 주주로 올라섰습니다. 한국 게임 산업의 미래 성장성을 진작에 알아본 사우디가 통큰 투자를 단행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최근 중국에서도 다시 한국 게임에 판호를 발급해주며 중국 시장에 들어오라고 요청하는 등 뒷북을 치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난 2016년 사드 배치 결정 이후 한국 게임 업체에 대해 빗장을 쳤지만 최근에서야 두 손 두 발을 들고 규제를 철회하며 한국 기업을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이 업계에 따르면 텐센트는 최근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 모바일 비공개 베타 테스트 참가자를 중국 모바일 플랫폼에서 모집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은 사막 모바일은 지난해 6월 중국 정부로부터 오랜만에 판호를 발급받았는데 중국은 신규 게임 허가 증인 판호가 있어야 현지에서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사드 배치 결정 이후 한국 게임에 대한 판호 발급을 사실상 중단했지만 한국 게임 업계가 글로벌 시장에서 활약하자 다시 러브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중국은 뒤늦게 한국 게임 업계를 찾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중국의 뜻대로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미 국내 게임 업계는 탈중국에 나서며 글로벌 시장까지 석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드 사태 이후 한국 게임 업계는 북미, 유럽 시장에서 활로를 찾겠다는 전략을 내세우며 서구 시장으로 눈을 돌렸는데 그 전략이 현지에서 제대로 먹혀 들어갔는데요. 실제로 올해 출시되는 신작들은 과거 모바일 일색에서 탈피해 서구 시장에서 인기 있는 PC 콘솔용이 주류입니다. NC소프트는 올해 대형 PC 콘솔 게임 TL을 출시하고 넥슨은 신작 3종인 아크 레이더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DNF 듀얼도 전부 PC 콘솔 게임입니다. 이처럼 전략을 완전히 수정한 한국 게임 업계들은 미국과 유럽에서 승승장구하며 신작을 대거 출시해 또 한 번의 대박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앞으로의 게임 산업 정책을 보면 추가 호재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들어설 새 정부가 게임 산업 육성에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면서 관련 규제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됐기 때문입니다. 게임을 하나의 산업 분야로 분류하는 등 게임 산업 활성화에 힘을 쏟을 것이라는 전망에 무게가 실리는데요. 실제로 선거 운동기간 플랫폼 기업 규제에 대해 역동성과 혁신이 저해되지 않도록 자율규제 원칙을 공약으로 내세우며 플랫폼 기업에 대한 우호적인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이에 따라 게임 업계에서는 최우선 과제로 꼽고 있는 NFT 국내 활성화에 대한 법적 근거가 마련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지난해부터 NFT P2E 장르 게임이 활성화되며 새로운 글로벌 성장 동력으로 떠오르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아직 해당 게임을 서비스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게임업계를 대변하는 기관을 통해 정부와 협력이 가능한 체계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존재합니다. 어찌됐든 게임 산업에 대한 규제는 현재보다 더 완화될 것이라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중동의 오일머니가 한국의 게임 산업으로 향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 콘텐츠 시장에도 본격적인 봄이 찾아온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한국 게임 콘텐츠의 저력을 더욱더 전 세계로 확산시켜 세계 1위의 입지를 단단히 굳힐 것으로 보입니다. 청중의 일부 의견. 자고로 굴뚝 산업에서 두뇌 산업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다. 영토의 한계성도 없는 사이버 세계는 순발력 있고 머리 좋은 한국인에게는 황금광이다. 천연자원이 빈약하고 국토가 적은 우리로서는 무한한 창조성을 맘껏 펼쳐낼 수 있는 설렘의 기회이다. 우리의 젊은이들이 무한한 가능성에 도전해 세계를 놀라게 하는 성과가 있기를 기원한다. 중국의 러브콜에 말려 들어가지 말아야 한다. 중국의 보복 제재에도 전 세계로 게임 시장이 확대되지 않았던가. 중국 게임 산업에는 뛰어들지 마라. 죄다 중국풍에 말아먹는 게 중국이다. 사우디는 그 지역에서 미국 없이 살아남으려면 당연히 무기가 필요하지. 백화점식으로 한국 무기 쭉 사 모아야 하는 상황이지. 터키산 바이럭타르도 괜찮고. 하지만 그건 너무 싸서 뭐 세 발에 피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